지금 이렇게 땡, 이렇게도 아파요?
아니, 그 정도는 괜찮아요, 선생님.
이정 괜찮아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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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, 이게 밑에 휘어 껴 들어가 있네요. 여기 밑에.
그래요, 선생님?
여기 안에 들어가 보이세요? 요거?
어, 그럼 그 아이 때문에 그런 건가요, 지금요?
그럴 수도 있고 우선 하나씩 지금 찾아낼게.
어,
그 휘어 들어가서 그래. 우선 만져보세요.
오, 선생님, 별, 이제 안 아픈 것 같아요. 왜 그런, 아까 밖에서 그랬던 거였죠, 선생님?
발톱이 요 안으로 이렇게 휘어 들어가고 있어요. 요 안에가 찔리고 있는 거였어요.
그럼 이제 앞으로 계속 관리 받아야 되는 건가요? 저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?
이게, 이게 우선은 몇 개월, 이게 우-, 당, 이게 처음 아프신 거잖아요.
우선? 예, 선생님.
그러니까 처음 아픈 거기 때문에 우선 당장에 뭐 발톱 피는 교정 같은 건 할 필요는 없는데, 추후에 시간이 지나면 한 몇, 뭐, 한 달이든 두 달이든 하여튼 시간이 지나면 발톱이 자라 나올 거 아니에요.
네. 네, 예.
그럼 지금 발톱 휘어 있어요.
예.
그럼 휘어 압력 받다 보면 이거 휘면서 이 안에 여기를 찔러서 아플 수도 있고요.
예.
뭐 안 아프면 안 오셔도 상관없어요. 만약에 이제 이게 이제 처음이기 때문에 자주 이게 반복적이었으면 제가 나중에 발톱 길면은 발톱 바로 핍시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, 그건 아니니까 지금 여기 찔렀던 여기 빨간 데 보이죠?
예, 예, 선생님.
여기가 누르고 있었, 찌르고 있었던 거예요.
어,
근데 거기를 이제 잘라냈기 때문에 당-, 지금은 당연히 안 아플 건데, 발톱이 자라나면은 요게 또 휘어서 압력을 받잖아요.
예. 나 참으면서? 예.
그럼 여기가 눌러서 또 아플 가능성이 있어요.
음.
그러면은 참지 마시고 그냥 빨리 빨리 와서 뭐 빨리 이렇게 발톱 펴서, 이거 아까 발톱 피는 관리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나중에는 이게 반복적이면 피는 게 나아요. 저렇게까지 안 좋아하게 되는 것보다.
음, 그게 낫겠다.
네, 그래서 나중에 되면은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일시적인 거고.
네.